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현대로템입니다. 자, 현대로템 어제 주가를 보시면서 주주님들께서 정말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수가 어제 영상에서 딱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고점 추세 이탈, 상승 끝, 미국에서 이것을 공개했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 포인트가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관세 발표를 하루 앞둔 시점에서 미국의 이제 무역 보고서에서 한국 방산 기업에 대해서 딴지를 거는 듯한 보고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세 발표함과 동시에 한국 방산 기업들한테 혹시 어떠한 제재가 가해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감에 고점에서 투매 물량이 나와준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정작 관세 발표 이후에 별다른 시그널이 없었기 때문에 금일 다시 주가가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것만 있습니까, 여러분들? 아니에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나와줬죠. 바로 폴란드 이 차 계약이 가시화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이슈 이미 선반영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시겠지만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오른 건 있을 겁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서 구조 원에 가까운 계약이 터져줬을 때 당연히 주가는 추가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확실한 결과가 나와줬다라는 건 뭐예요? 혹시 계약에 문제가 생기면 어떠지라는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서 기업 가치 상승과 동시에 추가적으로 유럽에 새로운 수주를 체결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결과와 동시에 새로운 기대감이 생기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내일이면 드디어 시장의 마지막 남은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날입니다. 자, 여기서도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되는 포인트는 뭘까요? 탄핵 결과가 나온다라고 해서 아, 시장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으니까 이제부터 주가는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탄핵 결과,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언정 이 방산 섹터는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어떠한 섹터들은 탄핵 결과에 따라서 급등이 나와주는 섹터가 나올 수 있고 급락이 나와줄 수 있는 섹터가 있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이 방산 섹터만큼은 어떠한 결과가 나와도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포인트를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광수가 삼월 초부터 계속해서 우리 공부방에서 강조해드렸던 내용이 뭡니까? 바로 탄핵과 공매도, 관세 딱 이 두 가지만 확인하고 시장의 방향성을 잡아갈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탄핵 결과가 나올 때까지 현금 확보를 하면서 시장의 다음 방향성 미리미리 준비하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일 분기에 로봇 방산으로 한창 시장 분위기 좋아서 모두 들떠 있을 때 유일하게 현금 확보를 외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에 대해서 강조해드린 곳이 어딥니까? 우리 공부방이잖아요. 자, 이렇게 우리 공부방은요, 시장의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서 안 좋아질 수 있을 때는 확실하게 안 좋아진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음 전략을 준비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안 들어온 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공부방으로 들어오셔서 광수랑 함께 이 시장의 방향성 확실하게 그려나가자 이 말입니다. 무조건 시장 좋다 좋다 말하는 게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까 여러분들? 아니라고요. 시장의 대형 일정이 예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에 맞는 현금 확보라는 이런 전략이 필수적으로 필요했던 시기라는 겁니다. 로봇 방산으로 수익 많이 보신 이후에 현금 확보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내일 탄핵 재판에 대한 결과가 나오고 시장의 방향성이 잡혔을 때 좋은 종목들을 적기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근데 시장 일 분기의 분위기 좋았다고 계속해서 매매 반복한 분들은 어떻게 된 거예요? 이 기회를 놓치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광수랑 함께 우리 공부방으로 들어오셔서 시장에 대한 전략 함께 하시고 상승하는 종목들의 타점도 놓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저희 공부방 들어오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현대로템의 차트로 돌아와서 결국 차트를 볼 때 우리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 뭐라 그랬습니까? 추세다라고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죠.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나왔다 그래서 어? 이 종목 빠지는 건가? 라고 생각해 아니라 이 종목의 추세를 봐야 된다고요. 자, 파동의 원리로 봤을 때 여기까지 주가가 빠지더라도 건강한 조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과 동시에 고점에 있는 매물 물량들을 한번 정리를 해줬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폴란드 계약이 최종적으로 완료가 됐다라는 이슈 공시가 나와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반등이 나와주면서 추가 상승 패턴을 그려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번 달에 실적도 공개가 될 거고요. 추가적으로 루마니아 계약이라든지 베트남 철도 계약이라든지 이집트 철도 계약 같은 게 추가적으로 나와줄 거거든요. 이런 거 나올 때 주가 안 오르겠냐고요, 여러분들.
당연히 추가 상승은 나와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변동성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가-, 바로 이 종목의 매수 타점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는 부분이겠죠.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현대로템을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갑작스럽게 주가 이렇게 변동성 나올 때 이거 못 견딘다니까요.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상승이 시작되는 요런 구간에서 내가 매집을 했으면 중간중간에 요런 변동성, 요런 변동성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끌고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광수가 이 실시간 타점들 우리 공부방에서 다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왜냐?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언제 잡아드렸어? 오만 구천육백 원 매물대에서 딱 잡아드렸다고. 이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여기야. 자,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쭉 끌고 왔어도 두 번의 강력한 변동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거듭 강조해드리는 부분, 종목의 실시간 타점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이 타점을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우리 쾅, 공부방에 들어오지 못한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우리 공부방에 꼭 들어와 계셔라. 들어와 계셔서 시장의 핵심 전략뿐만 아니라 상승하는 종목들의 타점까지도 놓치지 말고 꼭 받아가셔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저희 공부방 들어오는 법 간단합니다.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죠. 자, 영상 끝까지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인 만큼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고 누르지 못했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